네, 안녕하세요. 퀀트 마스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가장 좋은 종목만 선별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정말 돈이 되는 정보들 많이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끝까지 다 집중하시면서 영상 놓치지 마시고요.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릴 종목은 포스코홀딩스입니다. 일단 주가가 상승을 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하락하는 상황 속에 있었는데 대외적인 증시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먼저 국내외 시장 상황부터 짚어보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닥 지수부터 보시게 되면 지수가 고점 대비 벌써 십칠 퍼센트나 빠졌습니다. 상당히 크게 빠진 상황이고, 이렇게 되면 일반적인 종목들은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씩 떨어지게 돼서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힘드실 수가 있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시장 하락이 좀 과도한 측면이 있고 반등도 제대로 나오지 못하고 있는데 이제 반등 나올 시점이 거의 다 된 것으로 보입니다. 자, 피보나치 수평 조정대를 이용하게 되면 칠백칠십삼 포인트 자리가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해당 지점에 거의 근접한 상황이고요. 올해 시작하자마자 상승장이 이렇게 시작이 됐었는데 이 상승장이 시작한 시점도 정확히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의 전체 파동에서 피보나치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구간부터 반등이 시작되었죠. 자, 그리고 반등에 성공하게 되면은 팔백오십 선까지 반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자, 지난번 말씀드린 대로 코스닥 백오십 선물 이티엔으로 어느 정도 시장 하락에 대해서 방어해 주시면 위험 관리가 좀 되겠다고 생각이 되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수가 내려가면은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수가 팔백오십 선까지 반등을 하게 되면은 한번 네, 매매를 해볼 만하겠다 이렇게 여기고 있습니다. 자, 이 이티엔 같은 경우는요, 온라인 교육을 좀 받아야 되는데 좀 상당히 간단합니다. 자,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래서 코스닥은 이제부터 반등을 노려볼 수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자, 코스피도 큰 맥락에서는 다르지 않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올해 오른 것도 별로 없기 때문에 하락폭이 상대적으로 깊지가 않은데요. 이천사백 선이 강력한 지지선이자 피보나치 오십 퍼센트 구간에 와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맥락은 코스닥과 동일합니다. 자, 코스닥은 좀 더 외인들의 매도세가 있었고요. 이천오백까지는 반등을 할 것으로 보이고 그 이후는 상황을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미국 십 년물 국채 금리가 좀 급등을 해서 주식시장에 상당한 악영향을 주고 있는데 결국 앞으로도 계속해서 미국 연준은요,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종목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가 지난 칠월 말부터 해서 계속해서 하락해서 상당히 크게 하락한 상황인데요. 자, 하락 요인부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상승 가능한 요인들과 시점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하락 원인부터 말씀드려보자면 네, 첫 번째 증시 상황이 되겠고요. 두 번째 리튬 가격, 그리고 세 번째 칠월에 대량 공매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원인으로 주가가 부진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첫 번째 부분은 앞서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리튬 가격과 관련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떨어지던 리튬 가격이 지난 사월 말부터 유월 중순까지 두 배 정도 올랐었는데 결국은 내려와서 예전 저가를 위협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리튬 가격이 왜 떨어졌는지부터 말씀드리자면, 자, 전기차 시장은 아직 시장 규모 자체가 상대적으로 크지 않은 그런 시장이고 앞으로 성장성, 비전이 큰 시장입니다. 즉, 현재로서는 갑작스럽게 리튬 공급 과잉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게다가 중국 경기가 좋지 않은 영향으로 리튬 공급이 수요를 초과하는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도 이렇게 리튬 가격이 하락하는 상황으로 이어질 것이냐 하면, 자, 명확하게 그렇지 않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지금 전 세계가 이스라엘 전쟁과 고금리로 난리가 난 상황이죠. 자, 세계은행은 전쟁 확대로 인해서 원유 가격이 칠십오 퍼센트까지 급등할 수 있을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전쟁을 계속해서 끌고 가고 확산돼서 이란 등 주요 원유 생산국들이 전쟁에 개입을 할 경우 과거에 발생했었던 제일 차 오일 쇼크와 비슷한 수준의 공급 감소가 일어나면 석유 공급 차질로 국제 원유 가격이 최대 백오십칠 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현재 국제 원유 가격이 팔십일 달러 정도가 되고 있는데 두 배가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지금 시내 휘발유와 경유값이 천칠백 원이 조금 안 되고 있는데 이천오백 원, 뭐 삼천 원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다는 그런 얘기고요. 자, 그렇다는 것은 많은 수의 사람들이 기름값이 무서워서 내연 기관차를 안 타고 안 사게 될 가능성이 있겠다고 추론할 수가 있겠고요. 자, 연료비가 압도적으로 싼 전기차 구매를 적극적으로 검토할 수 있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전기차 산업 속도가 예상보다 더 빠르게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이제 차트 보시게 되면, 자, 해당 차트는 월봉 차트고요. 지난 칠월 고점에서 십일월 저점까지 사십칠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자, 충분한 하락이 있었고 더 이상의 시장에 큰 악재가 없는 한 거의 저점 근처에 왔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고점 대비해서 삼십삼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 떨어진 그 구간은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고 있죠. 자, 사십칠 퍼센트 빠진 상황인데 삼 퍼센트만 더 빠지게 되면 오십 퍼센트 빠진 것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시점임을 강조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는 코로나 이전 수준의 지수 수준으로 상당히 많이 빠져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공매도도 최근 들어서 줄고 있는 상황입니다. 공매도 잔고가 기존 이백만 주에서 최근에 백오십구만 주로 대략 사십만 주 정도가 빠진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수급 상황을 누적으로 보시게 되면 최근 수급 상황도 외국인들이 유입되는 그런 모습이고 좋아지고 있는 흐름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빠질 만큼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종목에 대해서 더욱 관심 있게 지켜보실 필요가 있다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폴라리스 오피스 분석 영상을 만들자마자 당혹스럽게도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추석 연휴 때 분명히 추천드렸던 그 종목이죠. 자, 종목 추천은 딱 한 개만 올렸습니다. 자, 영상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앞으로도 유효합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릴 매수할 만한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개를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종목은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영상 확인은 했고요. 이렇게 언제든지 급등할 수 있고 계속해서 좋은 종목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디엑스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아이씨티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천사백 원에 네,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네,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네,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네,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자, 그리고 제가 한 달 전에 정확히 다시 한번 차트상 신고가 돌파를 앞두고 있고 신고가 돌파 시부터 급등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삼십육만 원이 단기로 봤을 때 바닥 구간이라고 볼 수 있고 현재 주가가 계속해서 수렴하고 있는데 일단 하락은 멈춘 상황이고 이미 상승세가 시작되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때 삼십육만 원이 단기 저점이 맞았고요. 그리고 지난 영상들에서 이번 저점은 오십육만 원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조정 후에는 다시 상승 전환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영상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께서는 최대한 이십칠 일의 저점 라인 혹은 오십오만 원에 가까운 이 가격대 자리에서 매수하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존 영상 내용 확인할 수 있었고요. 자, 이 라인은 굉장히 중요한 지지 라인입니다. 그래서 매수나 매도의 기준을 삼으시면 괜찮겠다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종목은 정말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올해 매수하셔서 목표가까지 계속해서 끌고 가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포스코홀딩스는 차트상 현재가 신고가죠. 신고가이기 때문에 이 자리가 너무나도 중요한 자리거든요. 자, 그래서 목표가는 얼마이고 앞으로 주가가 흔들리기도 할 텐데, 자, 주가가 흔들리는 그런 진폭은 어떻게 될 것이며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가 매우 매우 중요하죠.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언급드리고 있는데 어설프게 이런 자리에서 샀다가는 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하락을 맞고서 곧바로 털려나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세력은 지금 막대한 자금을 다시 한번 쏟아붓고 있고 공매도나 혹은 장대 음봉으로 겁을 주면서 계속해서 매집을 해나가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앞으로 호재가 정말 많다고 해서 그냥 위로 끌어주면서 개인들에게 편안하게 수익을 줄까요? 계속 위아래로, 오늘도 그렇죠. 계속 힘들어 대면서 심약한 개인 투자자들 다 털어낸다는 거고, 결국에 매물 부담이 없는 시점에서 한 번에 장대 양봉을 뽑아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 때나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주가가 눌리는 타이밍에, 눌리는 타이밍에 매수를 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그 목표가까지 쭉 끌고 가셔야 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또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인데, 자, 왜 이 매매 타이밍을 어려워하시냐 하면 바로 지금 정확한 자료와 정확한 정보가 없기 때문이죠. 자, 이 포스코홀딩스 세력 같은 경우에 손바뀜을 계속하며 준비를 다시 한번 하고 있고요. 자, 추가적인 시세 분출 무조건 나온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런데 이렇게 주가를 흔들면서 개미 털어내는 그런 구간들이 있다는 거고요. 그 이후에 매물 부담이 없을 때 한 번에 끌어올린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즉, 주가를 하락시키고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그거를 모르신다면 다시 한번 물량을 털릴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자, 그렇다고 난 그냥 존버할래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더 좋은 가격, 더 싸게 살 수 있는 매수 타이밍, 그리고 추가 매수 타이밍, 그런 것들은 분명히 나온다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이 포스코홀딩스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자료집 정리한 것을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무료. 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이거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 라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집에는요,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그리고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해서 주가를 어디까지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그리고 기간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까지 다 적어놨습니다. 자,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다는 것이고요. 자, 여러분들 주식을 몰라도 괜찮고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을 볼 수 있다. 자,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자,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거죠. 자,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일공 일구이삼.
번호로 여러분들 포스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포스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포스코홀딩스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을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백날 보시더라도 목표가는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여기다가 적어놨습니다. 자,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지금 세력들도 이런 영상을 보다 보니까 우리가 함부로 가격 전략을 말할 수가 없다라는 거겠죠. 자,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 계십니까? 자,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런 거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요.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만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지금 시작했고요. 자, 여러분들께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자, 포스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자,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뭐 반등하니까 살아나는 종목도 있겠지만 여전히 물려있는 종목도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가장 힘든 게 뭔가요? 바로 타이밍이죠. 자, 살까 말까, 그때 살 거 뭐 이런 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힘들어 하시는 걸 제가 그동안 좀 봐왔는데요. 자, 유튜브라던가 텔레그램이라던가 뭐 손쉽게 많은 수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지만, 자, 그런 정보들 신뢰할 만합니까? 저는 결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도 좋은 종목들 그리고 검증 영상 올리도록 하겠고요. 자료집 이거 받아가셔서 큰 수익, 큰 수익 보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네, 무료로 진행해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네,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네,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예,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베팅 종목인데, 네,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네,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자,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네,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네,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일공 일구이삼.
번호로 숫자 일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네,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이엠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증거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황하지 마시고요. 네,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